부산 앵글러님의 두 번째 릴 스티즈 CT SV TW 700 시리즈 7점대, 6점대 얼마 전에 했죠. 한번 볼게요. 일단 오염은 많아요. 한동안 그냥 보관하셨었나 봐요. 생각보다 오염이 아니라 먼지가 많이 쌓여 있었어요. 이렇게 보관을 하셨었나 봐요. 예. 고기압의 특유의 웅웅거리는 건 있고요. 이쪽은 소리가 좀 나고요. Mechanical brake가 많이 잠겨 있었구나. 네, mechanical brake 세팅은 한번 마지막 영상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거만 하시면 저항이 좀 덜 걸리니까요. 이게 많이 걸려 있으면 결국에는 릴의 부하도 더 걸리니까 캐스팅 후 말하는 거예요. 차라리 요거를 한두 칸을 올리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시작합니다. 아, 잠깐만. 아, 석회는 좀 있고요. 물고임 현상도 살짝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사용 기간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죠. 시작합니다. 큰 이상은 아니에요. 예, 시작합니다.